얘들아, 우리 요번 기말고사 4단원 물질의 상태 변화가 열에너지 이용이지? 선생님이 계단으로 공부하라고 그랬지? 자, 계단으로 공부하라는 거 기억나나요?
네.
자, 계단은 뭡니까? 1층 계단 고체, 2층 액체, 3층 기체.
액체, 기체,
그럼 갑니다. 1층 계단에서 2층 고체에서 액체, 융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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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액기, 기화,
기화,
기와,
고기, 승화.
승화,
이게 계단을 밑에서 위로 올라가는 건 다 열에너지 흡수. 흡수할 때는 어떻게 된다? 자, 분자 입자 간의 거리가 가까워져 멀어져. 얘는 오밀조밀 붙어 있잖아. 얘는 약간 떨어져 있지. 얘는 더 떨어져 있지. 자, 올라갈수록 뭐다?
멀어진다.
입자 사이의 거리가 멀어진다. 그 다음 분자 운동은, 입자 운동은 활발해져.
빨라진다.
말,
이해되지? 부피는 증가야. 자, 그럼 이번엔 내려온다. 이번엔 반대로 말해. 자, 내려간다. 기체에서 액체, 액화, 액체에서 고체,
액화,
응고,
응고, 기체에서 고체.
응고, 승화,
승화,
자, 얘네들은 내려갈 때 입자 운동은 둔해진다. 또 입자 간의 거리는 가까워진다.
가까워진다.
부피는 감소. 자, 이때 여기서 액체가 고체로 되는 걸 응고라고 하지.
네,
응고될 때 물이 얼 때는 부피가 증가해, 감소해?
증가,
물만 예외. 전에 얘기했지? 물만 응고될 때 부피가 증가. 물을 제외한 다른 액체는 다 감소. 그래서 선생님이 이걸로 설명을 했잖아. 자, 부지런히 한번 답을 해보세요. 여러 가지 이제 현상들이 지금 나오잖아. 자, 젖은 빨래가 마른다. 뭐에서 무슨 상태에서 무슨 상태로 되는지 얘기해봐. 젖은 빨래가 마른다.
액체에서
액체에서 기체, 기화. 안개는 안개.
기체, 기체에서 액체,
아, 예, 안개가. 수증기가 물방울로 공중에 떠 있는 거지? 액화지?
네,
오, 겨울철에 실내에 들어오니까 안경에 김이 서린다. 기체에서 액체, 액화지?
네,
자, 또 뭐야? 서리, 서리, 성에. 모두 기체가 고체 다 설명한 건데.
네,
그 다음에 응달에 둔 눈사람이 녹은 흔적 없이 크기가 사라진다. 와, 겨울철에 눈사람 만들고 싶어서 엘리가 만들었어. 날이 추운 거야. 자, 이 눈사람은 고체를 거쳐 액체가 될까? 날이 추운데 액체 거치지 않고 곧바로 기체로 가지? 그러니까 중간에 그냥 사라지는 거야. 얘도 승화해. 그러니까 고체에서 기체로 승화하는 거야. 그 다음 배스킨라빈스 아이스크림 기억나지?
네,
드라이아이스 고체가 기체로 승화되는 거지? 자, 그러면 지금부터 보이는 것들 정답 한번 얘기해봐. 열에너지 정답이 나와 있네. 이거는 쭉 다 우리가 다 배웠던 거 한 번씩 쭉 보세요.
와, 고체에서 액체, 액체에서 기체 올라가면서 흡수구나. 그래서 또 이거 얘기했잖아. 선생님 손바닥 위에 얼음을 딱 뒀을 때 얼음이 뭐가 됩니까? 앞으로 고체가
물이요.
액체가
액체. 선생님 손에 있는 열을 가져가지?
네.
주변에 있는 온도도 내려가겠지? 얘가 가져가니까? 그러면 얘 온도가 올라갈까? 그건 좀 생각해 봐야지.
안 올라가요.
아, 안 올라가. 그대로야. 상태 변화 하는데 열을 쓰기 때문에 온도는 올라가지 않아. 좀 이따 그런 문제가 또 나와. 온도는 불변. 근데 선생님 손은 차갑지?
네.
그지? 열 에너지를 뺏기기 때문에. 자, 이글루 속에서 물을 뿌린다. 그럼 어떻게 될까? 따뜻해. 왜 따뜻해?
열 에너지.
액체가 고체로 되면서 열 에너지를 내놓으니까 얘가 열 에너지를 내놓는 거야. 그래서 이글루 안에서 물을 뿌리면 좋다. 그런 열 에너지 방출에 얘가 또 뭐가 있지, 얘들아? 그 냉해를 막기 위해서 과일을 창고에 뒀을 때 항아리에 뭘 넣지, 주원아?
물,
그거 설명해 보세요, 주원이가.
그 뭐지, 물이 얼면서 응고되는데 그때 열을 방출하고
크게 말해. 네, 액체가 고체로 되면서 열 에너지를 방출하니까 주변의 온도가 올라가죠.
주변 온도가 따뜻해져.
그렇죠. 얘기 잘했어요. 자, 끝.